어?
자!
로민.
오케이.
로민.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이상학번 친구들아 내년에
아, 편집 잘해주는 거죠? 네. 굉장히 막 유창하게 얘기한 걸로. 이런 말이 들어갑니다.
안녕, 나는 면접 고수.
안녕, 나는 가대 학생분들에게 감동을 받은
최초합판 이학번 다빈.
이학번 진주야.
안녕. 어쩌다 보니 가톨릭대에 오게 된 이십이 학번 이장현이래. 만나서 반가워.
안녕. 서류 붙을 줄 모르고 준비 안 하고 있다가 면접 일주일 만에 준비하고 붙은 이일학번 정은이야. 안녕. 만나서 반가워.
우선은 지원 동기랑 지원 진로 계획이랑 마지막으로 봉사 질문을 받았던 것 같아.
음, 맞아.
내가 자소서에 기본소득에 관련한 보고서를 써서 제출했다고 적었었는데, 그래서 그 기본소득에 관해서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던 것 같아. 시기가 약간 기본소득을 지급한 해 만에 이렇게 말이 오가고 있던 시기여서 기본소득이 정확하게 무엇인지, 그 예시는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시행 가능한지, 기본소득을 받게 되면 사람들이 일을 안 하지 않겠냐는 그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받았던 것 같아.
나는 진짜 블레이저가 그때 하나도 없었단 말이야.
음.
근데 그렇다고 교복 마이를 입고 갈 순 없잖아.
<laughs>
그래서 친구가 진짜 덩치가 진짜 근데 그거를 빌려갔는데 이제 막 교수님이 면접하다가 뭐 팔에 뭐 묻었다 하고 보니까 그 친구 블레이저를 안 빨았던 거야. 그래서 여기 뭐, 뭐가 묻어 있었는데 어, 어, 어 팔에 어!
그 교수님 말씀해 주신 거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이거 가리고
아, 이렇게 면접 봤어?
어 이렇게 하고 아, 아, 네. 아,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
음, 음,
아, 이런 느낌으로.
어, 나는 되게 학생다움을 강조하고 싶어서 교복은 착용이 불가하니까 니트 조끼에다가 안에 하얀 셔츠를 입고
음,
오,
되게 머리도 묶고 옆머리도 살짝 내리고 그리고 단정하게 갔어. 화장도 그냥 아예 안 하기보다는 자기 깔끔함을 보여줄 수 있는 정도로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서 나는 선크림, 이런 말해도 되나? <laughs> 선크림 바르고 그다음에 눈 속눈썹만 살짝 올리고 갔어. 어, 나는 모의 면접을 진짜 많이 했거든. 그래서 학교에서 해주는 그런 모의 면접도 하고 담임쌤이랑도 수시로 했었는데 모의 면접이 나는 되게 중요하다고 느꼈던 게 되게 면접을 볼 때 자세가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잖아. 근데 이 허리를 의자 이 등이라 해야 되나? 이 등에 딱 붙여서 이렇게 말하지 말고 허리랑 이거 간격을 좀 두고 이렇게 꼿꼿하게 펴서 이 손을 이 허벅지에다 가지런히 두고 정면을 보면서 말하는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을 해.
맞아. 그리고 선생님들이랑 모의 면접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냥 친구들이랑 서로 질문지 주고받으면서 막 서로 너가 나한테 질문 물어보면 내가 그거에 대해 답을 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연습을 했었어.
음, 음, 맞아. 그것도 좋아. 어, 음, 음.
맞아. 뭐든지 많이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학과 홈페이지 들어가서 교수님의 얼굴을 <laughs> 아이패드 같은 데다 띄워두고 그거를 보면서 말을 하는 게 진짜 은근 효과가 좋아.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했는데 실제로 그 교수님 봐서 진짜 뭔가 연예인 보는 기분이었어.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사진을 띄워놓고 면접을 연습하는 거예요.
어.
<laughs> 그러면 실제 면접장 가서 괜찮대요.
맞아요.
그게, 그게 꿀팁이에요, 꿀팁.
아, 진짜로?
네.
수만이 그거 올라와요.
아, 그렇구나.
수만이, 수만이.
괜찮은 사진 올려놓으시면.
아.
들을 때 행정학과 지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나는 근데 면접이 붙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 그러니까 일 차 합격이지.
아, 서류를 붙을 거라고?
어.
아,
그래서 학교에서 장난 일 차 합격 나왔대. 독서실로 얼른 뛰어와가지고 혼자 봤거든. 근데 막 안 붙을 줄 알고 아유 수능 최저나 준비. 어 일 차 합격이래. 그래서 음, 음. 그래서 대치동에 있는 수능 최저 맞추려고 갔다가 학원 이제 살짝 못 나갈 것 같습니다 하고 면접 준비를 이 주일 만에 처음 시작을 하고 모의 면접도 준비 안 했던 내가 처음 혼자 하려니까 얼마나 힘들 거야.
음,
그래서 한 질문을 내가 생기부랑 자소서를 통해서 백이십 개를 만든 다음에 한 세 번에 간추렸나? 그래서 육십 개로 줄이고 질문부터 답변까지 싹 다 외워갔어.
음,
그래서 거기서 나온 결과가 교수님이 다여섯 개 질문하셨는데 그 중에 네 개는 내가 준비했던 질문, 뭐 나머지 한두 개는 뭐 약간 좀
음. 예측하지 못했던 허를 찔렀구나.
아, 약, 그치. 아, 약간 가슴에 비수가 꽂히더라고.
오, 어, 성대모사 가능해?
아, 그거는 이제 들어왔을 때.
어.
가- 누나는?
<laughs> 나 같은 경우에는 질문을 준비했다기보다 그냥 어떤 키워드들을 준비해, 키워드들을 분석하려고 했던 것 같아. 내가 자소서에 적었던 것들이나 아니면 생기부에 적혀져 있는 그런 키워드들을 관련해서 거의 모든 정보를 다 조사한 것 같아.
음,
예를 들어서 기본소득에 관련한 저, 기본소득에 관련한 내용이 내 자소서에 적혀 있었다 하면 나는 인터넷에 기본소득을 검색해서 거기에 나오는 거의 모든 기사나 책들에 대한 서평 같은 걸 다 읽어봤어.
음, 어,
그 한 키워드에 대해서는 내가 전문가가 됐던 거지.
음,
그렇게 해서 그냥 모든 걸 다 분석하고 있었다 보니까 질문을 따로 준비하지 않아도 어떤 질문이 들어와도 다 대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음.
그리고 그런 수만이 같은 입시 사이트에서 면접 후기, 행정학과 면접 후기를 본 다음에 그 사람들이 받았던 질문에 약간 개념을 묻는 질문들이 있더라고. 예를 들어서 적극행정과 소극행정에 대해 말해보라. 약간 이런 거. 근데 그런 거 내가 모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도 좀 일단 조사를 해서 외웠고 나는 장현이와 다르게 질문이나 답변을 준비하지 않았고 그렇다 보니까 뭐 암기도 당연히 하지 않았는데 나는 그래서 오히려 좋았던 게 어떤 질문이 들어와도 좀 당황하지 않고 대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너무 외워서 준비를 했다 보면 외운 걸 그대로 말하려고 해서 좀 더 어색하고 악 영향을 끼치지 않았을까 싶어.
나는 면접이 첫 타임이었어. 여덟 시인가 여덟 시 반인가 그랬어서 아침 일찍 나와서 그 삼 층에 어떤 컨퍼런스 룸 이런 데 모여가지고 있다가, 근데 그 모여 있을 때 사람들이 다 뭐 정리해온 노트나 아니면 뭐 프린트물 같은 거 보면서 면접을 막 준비하던데 나는 좀 마음을 편하게 가져야겠다고 너무 과몰입한 나머지 거기서 살짝 취침을 하고 마음을 편하게 가진 뒤 면접했던 그 강의실로 이동을 했던 것 같아. 그 강의실이 어, 이렇게 생겼거든. 그래서 어, 나는 이거를 알고 가서 조금 내가 아는 장소다라는 게 있으니까 좀 마음이 편했던 것 같아.
아, 이거 진짜 꿀팁인데. 아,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강의실이 생겼는데, 응? 여기 교, 이렇게 교실 있으면 앞문과 뒷문이 있고 여기 밖에서 대기를 하다가 그 면접관, 면접 도우미 분들이 들어가라고 하시면 들어가서 여기 의자에 앉으면 여기 교수님들이 앉아 계셨어. 그래서 이렇게 질문을 했고, 나 같은 경우에는 교수님들 앞에 그 가림막 같은 게 있었어서 좀 말을 더 또박또박 더 크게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 그래서 그렇게 면접을 보고 한 칠, 팔 분 정도 면접을 봤던 것 같고 그렇게 해서 나왔지.
나는 그날 열두 시 반에 면접 시작이어서 한 아홉 시쯤에 집에서 출발했던 것 같아.
음, 오후였구나. 음, 어.
그래서 그 차 타고 학교 앞에 와서 잠깐 기다렸는데 그때 너무너무 떨려서 청심환을 먹었거든.
음.
근데도 떨린 게 가시질 않았어. 그래서 너무 그냥 떨렸어.
아, 그치. 너무 떨리지. <laughs> 네, 면접관이 이렇게 두 분이 앉아 계시면 만약에 나한테 질문을 하셨던 면접관이 아니더라도 그분의 눈을 쳐다보면서 대답을 했거든. 근데 이런 점이 내가 긴장하지 않았다는 거를 잘 어필할 수 있었, 있었던 것 같아.
학교를 들어왔을 때랑 그 면접을 보고 다 나왔을 때 그 여기 학생 스태프 분들께서 많은 응원을 해주셨단 말이야.
음,
막 면접 보느라 수고 많았다고 막 박수 쳐주시고 그래서 더욱더 힘을 받아갔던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그니까.
그리고 너무 감동을 받아서 진짜 이 학교에 진짜 입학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강해졌어.
음, 맞아. 응, 응. 그니까.
나는 일단은 수험생활 하면서 그동안 지켜왔던 루틴들 있잖아. 그거는 계속 규칙적으로 이행하면은 면접 때도 도움이 되니까 꼭 이행하도록 바랄게.
나는 면접을 준비하면서 <clears throat> 면접이 너무 걱정되고 긴장이 되는 거 다 이해하고 나도 물론 그랬지만 그렇게 긴장하지 않아도 될 만큼 그렇게 무서운 그런 게 아니니까 최대한 마음을 편하게 가지고 면접을 준비했으면 좋겠어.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랄게.
삼 학번 올해 십이월에 있는 떨지 말고.
친구들아, 면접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길 바래.
내년에 우리를 본다면 커피를 꼭 붙잡고 특히 이 친구한테 <laughs> 이 친구가 어, 이 친구는 딸기라떼를 좋아하니까 같이 딸기라떼를 사달라 해. 나는 아메리카노를 사줄게. 인사해줘. 안녕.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가톨릭대학교 행정학과 정종원 교수입니다.
가톨릭대 행정학과 신현규입니다. 그 이제 학생들이 이제 주로 뭘 말할 건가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것도 굉장히 말하는 내용도 중요한데 실제로는 전체적인 분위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른바 tone and manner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말을 조리 있고 굉장히 일목요연하게 얘기하는 것도 좋은 점수를 받는 방식인데, 그래서 이렇게 밝은 기운, 굉장히 자신감 있는 기운 느낌을 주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물론 허황돼서는 안 되는데 그게 적절히 조화된 친구가 있어요. 그런 친구는 사실은 그 기운에 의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조금 긴장을 내려놓고 자신의 조금 미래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낙관적으로 생각하고 당당하게 대하면은 그날 좀 좋은 기운, 좋은 tone and manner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요거 관련해서 좀 연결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학생이 이제 들어와서 인사를 하고 앉고 그리고 말씀을 나누고 나가는 과정이 정말 짧잖아요. 뭐 칠 분, 팔 분 이 정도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교수님들 입장에서는 그 학생들을 전반적으로 평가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같은 질문을 해도 어, 그 답변을 할 때 어떤 친구는 굉장히 짧게 단답식으로 뭐 한 십 초 이렇게 간단하게 다, 대답하는 친구가 있고, 어떤 친구는 최선을 다해서 자기가 경험했던 것들, 그런 것들을 어, 이야기하려고 노력하는 모습들이 보이거든요. 전자와 후자는 확실히 좀 차이가, 태도상에 있어서의 그런 것들도 어, 뭐 차이가 좀 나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기가 준비한 게 있어요. 예를 들면은 또 뭐 사교육에서 면접 뭐 학원도 다니기도 하잖아요. 자기가 준비한 게 있는데 준비한 걸 하지 못해서 막 긴장한 모습이 보여요. 그러니까 어떤 질문을 하면 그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해야 되는데 약간 다른, 약간 다르게 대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 어디서 준비를 해왔는데 자기가 원하는 그 답변으로 막 이렇게 어떻게든 뭐 이렇게 구워 삶아가지고 하려는 느낌 보이거든요. 그런 거는 좀 약간, 아, 질문을 A라고 했으면 A라고 대답을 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A라고 얘기했는데 B라고 대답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준비한 대로 가려고 하는 거죠, 말 그대로. 그런 경우는 좀 좋은 평가를 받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주로 이제 뭘 말할까, 어떻게 말할까 이런 것만 포커스 맞추는데, 의외로 처음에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어떤 그 사람의 자세, 이렇게 껄렁껄렁한 사람들이 있어요. 껄렁껄렁하고 뭐 그게 왜 그런지는 알아요. 이렇게 불안하고 이제 이런 게 익숙하지 않은 한데 조금 이렇게 어깨도 펴고 자세도 반듯하고 그리고 의젓하고 이런 것들은 확실히 좋은 인상 주는 건 맞아요. 그 다음에 나갈 때도 뭐 이렇게 뭐 머리를 쭈뼛쭈뼛하면서 뭐 이렇게 막 좀 약간 어린아이 같은 행동 있잖아요. 이런 것도 약간 이해는 하는데 워낙 경쟁자들이 치열하기 때문에 만약에 동일한 조건이면 좀 더 의젓하고 당당하게 나가는 모습을 선호하는 건 저는 좀 그래요.
그러면은 칠 분이잖아요.
질문을 하는데 너무 단답식이고 성의가 너무 없어요. 근데 무조건 칠 분을 채워야 돼요. 그러니까 삼 분에 이미 삼 분 안에 이미 준비한 질문을 다 해버린 거예요. 왜냐면 이 질문 여러 개 준비해 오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칠 분이 넘치도록 준비하는데 이 친구는 물어보면 아예 뭐 그런 것 같습니다. 뭐 그래요. 뭐 이러고선 너무 단답식이고 그러다 보니까 삼 분에 끝나니까 그때서부터 이제 학생부를 보면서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면은 더 말리는 거죠. 말 그대로 더 디테일하고 저도 예상, 예상하지 못했고 준비하지 않은 질문들이 나가니까 학생들도 더 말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친구는 당연히 합격을 할 수가 없죠. 합격을 할 수 없겠지만 이런 학생들이 많아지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이런 학생 전혀 친절하고 친절하지 않고 아니면은 까칠하고 까칠하지 않고는 합격과 불합격에 관, 어, 관여가 되지 않는다.
맞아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혹시라도 어, 교수님이 너무 무서운 것 같아, 감독관 선생님이 너무 무서운 것 같아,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 본인이, 본인이 갖고 있는, 어, 준비된 상황과 그리고, 어, 열정 그리고 나의 꿈을 펼치기 위한 그런 계획들을 잘 말씀하시면 돼요.
음.
네.
칠 분 채우면은 딱 쿨하게 좋아요. 아까 그래서 기본적인 나온 질문들이 있어요. 지원 동기, 왜 지원했느냐, 여기 오기 위해서 뭘 준비했느냐, 이런 걸 해요. 근데 그런 걸 하고 또 이제 뭐 그러면 이제 주고받 듣고 이제 또 듣잖아요. 그러면 이제 보통은 칠 분이 부족해요. 근데 비하인드는 뭐냐면은 시간이 남아 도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도 엄청 다 당황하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질문을 고민하잖아요. <laughs> 고민하잖아요. 그때 막 땀나요. 어, 뭐 물어봐야 되지?
저도 님 돈 갖고 질문을
그러면, 어, 그러면 제일 많이 진- 질문 던지는 게 뭐냐면은 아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빨리 그걸 본 다음에 시간 남잖아요. 한 보통 한 이, 삼 분 남잖아요. 그러면 빨리 학생물 봐가지고 읽은 책 있잖아요. 책 내용 물어봐요. 이 책 내용 뭔데? 그러면 그걸로 이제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시간을 때우는 거죠.
네. 그 독서 질문이 나왔다는 거는 약간 시간이, 시간이 남아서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시간이 남았을 때 또 하는 질문이 뭐냐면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없냐. 그거를 물어봤을 때는 예, 둘 중에 하나 아주 뭐 너무 잘해가지고 시간이 빨리빨리 끝났던가 아니면은 아주 이게 잘 안 돼가지고 어떻게든 때워야 되기 때문에 아, 질문한다든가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맞네, 맞네.
근데 전자보다 후자가 많아요. 시간을 때우기 위해서 하고 싶은 말씀 뭐 준비해봐라. 근데 요건 준비는 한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워낙 그, 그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어, 질의응답이 잘 돼가지고 한 삼십 초 남을 수 있거든요. 그럴 때 교수님이 질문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시간을 칠 분 맞춰야 되는 거니까. 일, 미리 나가거나 늦, 늦게 나오는 경우는 있어요. 한 십 초 정도? 뭐 늘어진 경우. 근데 일찍 나가는 경우는 없어요. 그럴 때는 한 이십 초짜리 하고 싶은 말 준비하는 건 나쁘지 않아요. 그럼 질의가 마지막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냥 의지를 얘기하시는 거죠. 말 그대로 어, 저는 어, 제 꿈이 어떤 어떤 나는 대학 와서 이런 걸 계획했고 이래서 저는 꼭 우리 학교 뭐 가톨릭대학 행정학과에 와서 이렇게 공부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하시면 돼요.
안녕!